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네, 나런입니다. 나런입니다. 뭐, 일단은, 나런의 공지, 나런의 공지고요. 발언의 뜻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나는 뭐냐? 나는 뭐냐? 나런의 나자는 무슨 뜻이냐? <clears throat> 지금 밤이라서 조금 살살 말할게요. 가는 나기사입니다. 자, 뭔 나기사냐? 아시는 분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. 암살교실의 나기사입니다. 그리고 나런이죠. 런. 나런은 테일즈 런너의 그 런입니다. 제가 또 테일즈 런을 정말 좋아해서 그래서 그냥 뭐 나런이라고 했습니다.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뭐 대충 하루에 잠깐만요. 하루에 영상 2개 이상 올리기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은 조금 짧았지만 공지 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나런이었습니다.